파란 원의 두 치아를 충치 치료를 한 후 그 앞 치아가 씹을 때 아프다고 하셨습니다. 이 환자분의 앞니가 닿지 않습니다. 이것을 오픈 바이트라고 합니다. 앞니는 심미적인 기능도 있지만 어금니의 힘을 덜어주는 기능도 있습니다. 저렇게 앞 치아가 닿이지 않으면 어금니에 힘이 많이 갑니다. 제일 마지막 치아, 제2대구치는 저작에서 담당하는 힘이 20에서 25% 정도 됩니다. 그런데 저 환자분에서 위의 치아와 물리지 않습니다. 위의 치아의 위치를 보시면 물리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제1대구치는 저작에서 담당하는 것은 55에서 60% 정도 됩니다. 나머지 앞에 5개 치아가 담당하는 것이 20% 정도 됩니다. 치아가 어떤 이유에 의해 물리지 않으면 치아가 담당해야 하는 힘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다른 치아에 더 힘이 가해집니다. 저 환자분의 경우 제일 마지막 치아가 물리지 않으니까 나머지 6개 치아가 20에서 25% 정도의 힘을 나누어 가집니다. 그런데 앞 3개 치아는 위 치아와 닿이지 않습니다. 그리고 앞에 작은 어금니, 파란 원이죠. 약간 밖으로 위치하고 있습니다. 잘 안 물립니다. 결국 저 치아들 중에서 제대로 물리는 건 첫 번째 큰 어금니와 두 번째 작은 어금니밖에 없습니다. 씹을 때 두 번째 작은 어금니가 아프다는 건 그 치아에 힘이 많이 가해진다는 것입니다. 할 수 있는 건 그 치아에 씹히는 부위를 약간 갈아줘서 낮춘다는 소리죠. 가해지는 힘을 줄여주는 방법밖에 없습니다. 그런데 그러면 그 힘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결국 첫 번째 큰 어금니에 힘이 집중될 것입니다.